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행복한큐티 이준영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행복한큐티 음성 메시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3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끝까지 돌파하는 능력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개입하심과 간섭하심을 거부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은 다 때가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되지 않는 것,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 미련한 것입니다. 자신의 지혜와 능력, 경험으로 풀리지 않는 것, 계속 쳇바퀴 돌듯이 내 인생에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콜링하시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구멍난 컵, 구멍난 그릇에 물을 부어보십시오. 물이 담겨지지 않고 물이 계속 흐릅니다. 제가 전에 종이컵에 물을 따라 마신 적이 있는데 먹지도 않았는데 물이 흥건히 옆에 젖어 있더라고요. 보니까 구멍이 나 있더라고요. 계속해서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면 문제의 근원을 찾아야 합니다. 지금이 문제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간섭하심이 간절히 필요할 때다라는 것입니다. 왜 아닌 척하고 마음을 닫고 회피하려 하십니까? 하나님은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공급자이기 전에 창조자이십니다. 우리들의 문제보다 더 큰 것, 영혼이 회복되고 성숙하기를 원하시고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생수를 날마다 날마다 공급받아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강건하게 세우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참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를 부르시면서 모든 더러움과 악한 것, 약한 것 고치신 후에 제자들에게 권세를 주시고 제자들을 파송하셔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의 제자를 통해서 주의 사랑하는 양들에게 말씀과 기도로 양육되어지길 원하십니다. 섬기고 돌보고 권면하고 바르고 건강한 신앙인으로서, 건강한 크리스찬으로서 세워져서 제자로 세워지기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부족해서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습니다. 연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지금은 완전해 보이고 완벽해 보이지만 그것은 늘 부족하고 끝이 보이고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 인간의 육신적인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가족이 가나안 땅의 가뭄으로 인해 이집트로 먹을 곡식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 곡식이 이제 다 떨어졌습니다. 야곱이 이집트로 다시 가서 먹을 음식을 사오라 라고 말했을 때 유다가 아버지 야곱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43장 1절입니다. 가나안 땅에는 아직도 가뭄이 계속되었습니다. 야곱의 가족은 이집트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이집트로 다시 가서 먹을 음식을 조금 더 사오너라. 제가 읽는 성경은 쉬운 성경으로 읽고 있습니다. 좀 번역이 다르지만 의미를 좀 쉽게 전달될 것 같아서 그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풀리지 않는 문제, 육적인 문제로 풀면 안 됩니다. 영적인 문제를 육적인 문제로 풀려고 하면 꼬여서 엉망진창되고 뒤죽박죽되어 손을 쓸 수 없게 됩니다. 영적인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됩니다. 말씀 보면 됩니다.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작정 기도한다고, 무작정 말씀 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신비한 능력을 깨달을 수 있는 그 말씀으로 내가 내 영혼이 변화되기 위해서 그 말씀을 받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내 심령에 들어올 수 있도록 내 안에 말씀을 바로 보지 못한 눈들이 벗겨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눈에 비늘이 벗겨졌듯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율법으로만 하나님을 증거했고 자랑했지만 그의 아들을 보지 못했지만 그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뒤에 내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 음성을 들은 뒤에 아나니아의 안수기도를 통해서 그의 눈이 벗겨졌습니다. 내 눈에도 하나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문제 영적으로 푸십시오.
가나안의 가뭄들, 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400여 년 동안 노예로 살다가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프로젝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자신을 테스트하시고 훈련하시고 계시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입으로는 항상 불평과 불만과 원망과 생각으로는 피할 길을 찾아 우회하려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뜻을 모르고 다른 길로 가면 되겠지 하지만 그 길도 막다른 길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만 주님이 그 문제를 키를 주시고 그 키를 가지고 열어야만 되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말씀의 키를 가지고 그것을 열어야 합니다. 피하지 마십시오. 창세기 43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유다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 땅의 총리는 우리에게 매우 엄하게 경고했습니다. 그 사람은 너희 동생을 데려오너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시는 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왜 다른 동생이 있다고 말을 했냐? 라고 물어본 거죠. 유다로부터 이 이야기를 들었던 야곱의 마음 어떠했을까요? 창세기 43장 6절에 보니까 왜 그 사람에게 다른 동생이 있다고 말했느냐? 그러면서 너희가 나에게 큰 고통을 주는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 요셉을 잃어 고통과 슬픔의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베냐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감정이 오버랩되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이 죽었어요. 생사를 몰라요. 근데 둘째 아들이 또 그 길을 간다고 해보십시오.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지금도 자식을 잃어 마음에 고통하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자식의 생사를 몰라 고통한 이들이 많습니다. 사건, 사고들이 많지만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영혼에게 하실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고통스럽지만 그 고통 가운데 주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지는 거예요. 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프니까 아프고 누워있으면 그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프면 병원 가서 약도 먹고 치료도 받아야 되죠. 아프다고 누워있으면 됩니까? 우울증으로 고생하고 아파하고 있는데 나는 우울해. 내 인생 왜 이럴까? 낭망하며 아무도 없는 곳에 가서 불고 있으면 그 병이 치료됩니까? 아니죠. 치료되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바르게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3장 8절에 말씀합니다. 그때의 유다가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야곱입니다. 베냐민을 우리와 함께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당장 떠나겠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우리가 죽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아버지와 우리 자식들이 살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제는 먹어야 사는데 우리가 이집트를 먹을 것을 구하러 가려고 하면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합니다. 아버지 제발 허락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입니다. 유다는 베냐민과 함께 보내달라고, 허락하면 제가 책임지고 잘 돌보겠습니다. 이런 말 하죠. 창세기 43장 9절입니다. 제가 틀림없이 베냐민을 잘 돌보겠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만약 제가 아버지께서 베냐민을 다시 데리고 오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저를 욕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다면 벌써 두 번은 다녀왔을 것입니다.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얘기죠. 못 데려온다라는 얘기는 아니겠죠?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보면 담보가 되리니 개정개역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쉬운 성경에는 책임지겠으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은 보증하다, 전당을 잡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신이 보증한 사람이 빚을 갚지 못했을 때 그 사람을 대신하여 보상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더불어 목숨까지도 내어놓겠다라는 의미가 포함된 것입니다. 이 약속과 동일하게 우리도 약속과 다짐, 담보, 책임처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철저하게 그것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사람들에게 한 약속 지키는데 왜 하나님께 한 약속 지키지 않습니까?
내가 은혜가 풍성할 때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했는데 믿음이 떨어지니까 왜 그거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오늘도 세밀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세밀한 음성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말씀하시면서 내 약속, 내 사명, 내게 부여한 것, 그러나 그 약속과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내 마음이 앞서는 것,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영혼이 온전한 말씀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바로 들을 수 있는 귀와 눈과 내 호흡 먼저 들어야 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무엇인가 하길 바라는 것, 그것 먼저보다 봉사와 헌신 먼저보다 주님을 향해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것. 에덴 동산을 통해서 얼룩진 형상, 죄로 인해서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했을 때 따먹어서 죄로 얼룩진 그 형상들을 그리스도의 형상들로 하나님의 맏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회복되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첫 아담 되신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그 형상들이 나에게 회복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준행하니까 야곱이 임종 직전에 베냐민을 이집트로 데리고 갈 때 담보와 책임을 졌던 유다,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창세기 49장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야, 네 형제들이 너를 찬양할 것이다. 너는 원수들의 목숨을 움켜쥘 것이다. 네 형제들이 네 앞에 절을 할 것이다. 유다는 사자 새끼와 같다. 내 아들아, 너는 먹이를 잡고 돌아오는구나. 내 아들은 마치 사자와 같이 웅크리기도 하고 몸을 펴기도 한다. 마치 암사자와 같으니 누가 그를 깨우겠느냐. 유다에게서 왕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고 유다에게서 다스리는 자가 끊임없이 나올 것이다. 유다는 참된 왕이 올 때까지 다스릴 것이다. 온 나라는 그에게 복종할 것이다. 유다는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나귀 새끼를 가장 좋은 가지에 맬 것이다. 유다는 포도주로 자기 옷을 씻을 것이며 겉옷을 붉은 포도주에 빨 것이다. 유다의 눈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그의 의는 우유보다 힐 것이다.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니까 이런 축복을 받습니다. 모든 형제들이 내 앞에서 절을 하게 되죠. 왕이 끊이지 않게 될 것이고 이런 축복들을 받습니다. 창세기 49장 28절에 보니까 12지파가 각 분량대로 축복을 받았습니다. 개정개혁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각 분량대로 축복을 받으려면 축복받을 행동을 해야겠죠. 믿음으로 살아야겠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순종하심에 달려 있습니다. 야곱의 12아들이 분량대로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바른 길을 걸어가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집니다. 진짜 달라집니다. 진짜 달라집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창세기 43장 11절입니다. 그러자 그들이 아버지 이스라엘이 말했습니다. 정 그렇다면 이렇게 하여라. 우리 땅에서 나는 것 중에 가장 좋은 음식을 너희 자루 속에 담아가거라. 그리고 그것을 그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라. 유황과 꿀을 가져가고 향료와 몰약과 유황나무 열매와 아몬드도 가져가거라. 야곱이 이집트로 베냐민을 데리고 간 것을 허락했을 때 총리에게 그 선물을 줍니다. 이제 우리들의 삶도 준비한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위한 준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준비하는 인생이 최고 안전한 길입니다. 이어서 말씀합니다. 창세기 43장 14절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그 사람이 시므온과 베냐민을 돌려보내 주기를 빈다. 내 아이들을 잃어도 어쩔 수 없다. 이제 야곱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믿고 의지합니다. 우리도 삶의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실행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43장 16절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은 형들과 함께 온 베냐민을 보고 자기 집 관리인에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들을 집으로 데리고 가거라. 짐승을 잡아서 음식을 준비하여라. 오늘 점심을 나와 함께 먹을 수 있게 하여라. 관리인들은 요셉이 말한 대로 요셉의 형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시작도 하나님께 의지했다면 중간 과정도 하나님께 의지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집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이곳에 우리가 왔을 때 자루 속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우리 이리로 끌고 가지 않나?
저 사람은 우리를 쳐서 노예로 만들어서 우리 나귀를 빼앗으려는구나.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43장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의 집으로 가게 되어 두려웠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우리 자루 속에 들어있던 돈 때문에 이리로 끌려왔나 보다. 저 사람은 우리를 쳐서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 우리 나귀를 빼앗으려 하는구나. 이런 상황 속에서 당연히 그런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극심히 곤란한 상황 속에서 당연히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을 먼저 하지 마시고 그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상황을 보고 먼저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철저히 구해야 합니다. 이들이 좀 더 영적인 사람이었고 믿음의 사람이었다면 이런 행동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처음 과정, 중간 과정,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요행을 바라지 말고 끝까지 나를 책임져 주시고 가장 선하시고 거룩하고 복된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선포하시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갑옷을 입고 걸어가야 합니다. 갑옷을 입으니까 두려움이 없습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기에 감옥에 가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두려워서 떨지 마십시오. 낭망하지 마십시오. 보세요. 근데 이들을 해하게 하려면 집으로 데려가면 안 돼요. 또 한 가지, 집으로 데려가서 그들의 수하들이, 관리인들이 그들에게 물을 주고 발을 씻게 했어요. 발을. 그리고 나귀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어요. 그리고 점심을 요셉과 함께 먹는다고 하고 있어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43장 24절 25절. 관리인은 요셉의 형들을 요셉의 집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관리인들이 그들에게 물을 주자 그들은 발을 씻었습니다. 관리인은 그들의 나귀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요셉과 함께 점심을 먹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정오가 되어 요셉이 오면 주려고 선물을 챙겨 놓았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두렵고 떨지 마십시오. 낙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역전시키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간 사람을 통해서 반드시 피할 길도 주시고 돌파할 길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담대함과 영혼의 평안함을 허락하십니다. 그 말씀 붙잡으면 지혜, 담대함, 영혼의 평안함 붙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나의 믿음이 한순간에 달아오르는 양은 냄비와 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계속되어지고 성장하고 성숙하고 표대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창세기 43장 33절 34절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 앞에 앉았는데 맏형부터 막내 동생까지 자리가 나의 순서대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놀라서 서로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요셉은 자기 상에 놓인 음식을 형들의 상에 가져다 주게 했는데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더 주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은 요셉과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습니다. 세상은 결코 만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삶도 만만치 않고 누워서 떡 먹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 생활하는 것이 성경 통독으로 만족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무릎 꿇고 머리 숙여 말씀 묵상하고 엎드려 골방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철저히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이집트의 사람들은 손님을 대접할 때 음식을 대접을 합니다. 음식을 진수성찬으로 차려놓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사람을 존경하는 거예요. 베냐민한테는 5배. 얼마나 그를 사랑하는 겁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고 그 말씀에 따라가면 하나님은 악도 선으로 바꿔주시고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게 하시고 나의 방패 되어주시고 나의 길 되어주시고 광야에서 샘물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문제를 이기고 통과한 후에 얻을 수 있는 기쁨과 즐거움입니다. 나의 문제 앞에 문제만 바라보면 그것이 짐이고 고통이고 근심과 걱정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돌파의 능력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돌파하지 않고 낭망하고 포기하면 그것이 트라우마가 되어 버리고 말 것입니다. 나는 실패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오늘 말씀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삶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창세기 43장 말씀을 읽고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함 받는 삶이 과연 무엇일까? 주님, 저에게 창세기 43장 말씀을 통해서 어떠한 삶을 인도받기 원하시는지 그 말씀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믿음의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미루시겠습니까? 언제까지 낭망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자리에 주저앉아 있으시겠습니까? 이제 믿음으로 결단하시고, 결단했으면 뒤를 바라보지 마시고 앞을 향해서 한 발짝 한 발짝 걸어가십시오. 내가 걸어가야 될 계단이 50층 건물이라면 하루에 하나씩 가십시오. 50일이면 되지 않습니까? 내가 걸어가야 될 계단이 50계단이라면 한 방에 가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둘씩, 셋씩 이렇게 차근차근 걸어가십시오. 그리고 내가 걸어가야 될 층수가 50층이라면 하루에 한 층씩 올라가는 겁니다. 하루에 10층씩 올라가니까 탈진되고 쓰러지고 자빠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 붙잡고 결단하시면서 끝까지 경건의 능력을 회복하셔서 참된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믿음의 돌파, 그로 통해서 경건의 능력과 회복을 경험하는 그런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를 돌아봅니다. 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처신하고 행동합니까? 내 행동이 다 잘된 것이 아닌데, 내 결정이 다 바른 것이 아님을 이 시간 고백하며 내 결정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음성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콜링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혼자 가기 어려우니 나에게 믿음의 동역자를 붙여주시옵소서. 혼자 가기 어려우니 내 앞에 영적인 멘토를 붙여주시고 내 앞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믿음의 가족들을 붙여주셔서 정말로 내 인생, 실패한 인생, 낭망한 인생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 받아 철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아들과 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들을 통해 깨달은 말씀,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의 삶의 전체 영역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